아니 벌써 다 실었어?
네.
금방 실어버렸네 형님.
뭐 세 사람이 달려들어서 뭐 많긴 많다. 씨.
여기서 가는데 얼마 걸려 형님?
여기서?
네.
한 시간이면 가지 않을까? 어?
그렇게 안 머네.
그 멀긴 않지.
그럼 저거는 어떻게 내일 갈까 형님?
내일 가지 뭐.
차 한 대 더 불러가지고.
어.
인쇄 이거 한 거야?
네.
9장?
네, 팀장님. 네네. 거기 군포시 번영로 82 맞죠? 82-24 군포 봉합 물류창고 11번이요? 11 도크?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왜 12개야 근데?
아니, 숫자 안 써져 있어. 이 84, 처음 89부터 쭉 있고요. 여기까지 있고, 84.
5장, 6장.
이거는 숫자 없는 거 혹시나 그냥 뽑았어요. 숫자 그냥 써서 그냥 만약에 없으면 그냥 써서 그냥 보내시면 돼요. 혹시나.
어디까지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96번까지 쭉 했고요.
어.
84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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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헷갈려.
헷갈려요?
헷갈리는 게 이걸 붙이고도 남을 사람들이야.
아. 아니, 또 없으면 나는 다른 거,
그것은 네 생각이고, 어?
예.
전혀 내 생각으로 생각하지 마.
아니, 다른 번호 없으면 혹시나 그걸로 쓰시라고 하려고.
아니야, 거기서 내가 9장 다 체크해서 뺀 거야.
네.
적어놓은 거야. 이것만 하면 돼.
네.
그럼 미국으로 가는데 그 뭐야, 그 어디 통과하는 운하가 물이 없어가지고 뭐 그거 통과가 안 된다고 뭐 엄청 오래 걸린다고 그러던데.
어,
그리고 뭐야 저 이스라엘이라고 그 전쟁하면서 또 그것 때문에 또 난리고.
응. 응.
이거 하나만 줘봐.
이거?
어.
이거 만들어서 줄게. 아직 안 만들어졌어.
아니, 그냥 이 케이블만.
케이블만 뭐 달라고?
이거 그냥 충전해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차에서 USB?
이건 마그네틱 케이블이야 이거는.
그니까.
자석 케이블.
어.
근데 거치대를 따로 만들었다니까.
아니, 이것만 일단 하나만 줘보라고.
아, 싫어. 같이 가져가.
아니, 줘봐. 일단 써.
아니, 같이 가져가라고.
충전. <laughs> 왜?
거치대하고 같이 가져가라고.
야, 와, 이것도 엄청. 아, 이게 대량으로 사서 그런 거구나.
아니, 여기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따로 별도로, 예.
아, 기본적으로.
별도로 이제 구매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한 거야. 내가 이거 완성 다 됐으니까 완성되면 세트로 줄게요. 좀 기다려봐.
아, 거치대랑?
그래.
네, 네.
저게 주가 아니란 말이야. <laughs> 어? 주가 아닌 걸 달라 그래. <laughs> 내가 만든 걸 달라 그래야지.
갖다 주면 내용은 알고 있는 거지.
예, 다 알고 있죠.
알았어.
예, 조심 다녀오세요.
갈게요.
아마존에 판매하고 있는 물건이 떨어져 가지고, 예, 한국에서 박스 포장해서 저희 포워드 업체를 통해서 미국으로 또 물건을 해상 운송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저희 포워드 업체가 미국에서도 현지에서 운영하고 있는 물류 창구가 있기 때문에 포워드 업체 통해서 해상 운송을 해서 미국에 있는 포워드 물류 창구로 보내서 재고 파악을 하면서 물건이 떨어질 때마다 우리 포워드 업체 미국에 있는 물류 창구에 물건을 보내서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아마존 창구로 입고를 시키는 과정을 반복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물건을 너무 소량을 보냈을 때는 물류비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물건을 많이 보내면 보낼수록, 예, 운송비가 싸지기 때문에 팔레트를 CBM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CBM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저희가 2.5톤으로 한 2대에서 3대 정도 보냈을 때는 개당 운송비가 2,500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조금 부피가 있는 물건이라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2.5톤 한 창 정도, 2.5톤 한 차 정도를 보냈을 때는 개당 운송비가 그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한 4,000에서 5,000 정도 나오고, 2.5톤 세대 분량 보냈을 때는 개당 2,500에서 3,000 정도 나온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공장에 왔습니다. 공장에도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지금.
지금 포워드 업체에 포장할 물건들이 다 생산이 됐는지, 포장이 잘 됐는지, 스티커가 잘 붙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된 거 맞아?
맞아. 충분해.
안 충분한 것 같은데.
아니, 이따 박스에 넣어보면 되지. 21개씩이니까 몇 줄이야, 이게. 내일 보내야 된다면은 오늘 저녁에까지 지금
그래, 내일 다 보내야 돼. 내일 9시 반에, 9시 반에 신로 온다 했으니까. 9시.
이따가 박스 갖다 주시면은 넣어봐야지. 지금 창고에 있는 거하고 수량에 합산해봐야 되니까.
어느 정도 생산은 됐고요. 박스마다 이렇게 박스 넘버가 다 적어져 있거든요. 이 스티커를 다 붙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포워드 업체에서 이 박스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박스를 박스 1번부터 보낼 박스를 다 넘버를 다 적고 있어요. 저희가 이번에는 134박스를 보낼 거거든요. 보내고 나서 개당 가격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다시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포워드 업체에서 원하는 이렇게 넘버가 있는데 스티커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붙이면 됩니다.
지금 이게
이게 32박스잖아.
32박스 곱하기 8, 30
그러니까 78개, 아니 78개 만들면 돼. 78박스.
곱하기 14는 448. 448. 근데 이게 32개. 아, 100. 무조건 여기서 100개가 나가야 되는 거잖아. 미국 갈 거가.
그치.
그러면은 32개 마이너스구나. 그냥
근데 78개 만들면 된다니까?
78개, 78. 78 곱하기 78 곱하기 14는 1090개. 어머, 저거 전부 다 가는 거네, 그냥 미국으로. 1100개니까. 그러면은 오는 거가
50박스.
50박스니까 50박스치를 붙여도 되네, 일단 스티커를.
뭐 그렇다고 봐야지.
50박스치를 붙일게, 그럼 스티커를. 그래갖고 다시 넣을게.
박스에 집어넣어.
50박스.
조금
그리고 이거 세금 계산서 쿠폰값까지 한 번에 끊어 그냥.
그러니까 오늘 이것까지 해가지고 한 번에 다.
그러니까 쿠폰값까지 오늘하고 월요일 갈 것까지 한 번에 끊으라고 그냥.
아, 그럼 월요일 날 끊게 그러면.
응, 한 번에 다 끊으라고.
아, 그럼 목돈 들어오겠네.
절도 목돈이야, 씨. 뭐 몇백만 원 주는 것도 아닌데. 응. 잘 가. 아마존으로 130박스를 내일 오전 8시까지, 8시 반까지 저희 포워드 업체에 발송을 <clears throat> 입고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저녁에 못단 8박스를 또 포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수출할 때 박스 포장을 각마다 다 테이핑 처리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 잘 몰랐었는데 중국에서 제품을 시켜보면 애들이 전부 다 이렇게 모서리가 다 테이핑 하더라고요. 이번에 아마존 보낼 물건이 이제 저희 이제 브러쉬하고 뭐 차량용 컵홀더하고 이렇게 보내는데, 브러쉬는 4월 달에 런칭을 했거든요. 아마존 런칭을 해가지고 그때 초기에 보낸 게 한 1000개 안 되게 보냈거든요. 한 700개 정도 보냈었는데 그게 다 판매가 됐어요. 그 블랙 프라이데이 때 하루에 다 소진이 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품절됐어요. 그래서 급하게 이번에는 보낼 때 한 2000개 정도 보내려고 합니다. 아마존에 판매하면서 제일 애로사항이 뭐냐면, 물건이 어느 정도 팔릴지 모르는데 한 번도 안 팔아봤으니까 어느 정도 팔릴지 어느 정도 시장성이 있는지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아마존을 물건을 보낼 때 물건 보내는 양에 따라서 이게 운반비가 책정이 되거든요. 이게 CBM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팔레트가 뭐 몇 CBM 따라서 이게 뭐 10 CBM, 뭐 5 CBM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데, 그 물량에 <clears throat> 따라서 이 운송 단가가 틀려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량을 보내게 되면 운송비가 개당 뭐 뭐 10,000원 가까이 나올 수도 있고, 많이 보내면 운송비가 뭐 2,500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처음에 보낼 때는 저희가 물량을 많이 보냈거든요. 운송비 때문에. 근데 물량을 많이 보내고 나니까 애로사항이 어떻게 발생하냐면, 많이 팔릴 줄 알았던 물건은 안 나가고 안 팔릴 줄 알았던 물건이 많이 팔려버리더라고요. 그러면 또 저희 포워드 업체한테 보관료를 매달 내야 돼요. 그 보관료가 지금 저희가 한 달에 한 40만 원 정도 내고 있는데 그게 굉장히 큰 부담이더라고요. 1년이면 그것도 벌써 600만 원이고, 개당 보관료를 따졌을 때 한 달에 뭐 200, 300원 밖에 되진 않지만 이게 계속 누적되기 때문에 그게 가장 좀 그런 걸 체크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많이 판매를 해보고 경험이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재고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초기에 갔을 때 굉장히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런 말이 있잖아요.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고. 팔릴지 안 팔릴지 몰라서 소량을 보냈는데 갑자기 많이 팔려버려요. 그러면 여기서 미국에다 물건을 보내려면 최하 한 달 반은 걸려요. 한 달, 한 달 반은 걸리기 때문에 대응이 쉽지 않아요. 그래도 저 개인적으로는 운송비 좀 비싸더라도 일단 시장 파악을 하고 나서 뭐 나중에 좀 보내는 게 맞지 않나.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지금 제 생각. 처음에는 시장성을 알아야 되니까 한 2, 300개 보내보고 또 이렇게 팔리고 나면 또 다음에 많이 보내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물건이 안 나가게 되면 처치 곤란이에요. 이걸 어떻게 가져올 수도 없고 거기서 또 폐기 처분 하려면 또 비용이 발생되기 때문에 처음 아마존을 판매하고 물건을 보내실 때는 욕심 부리지 말고 한번 팔아보고 소량만 팔아보고 그렇게 추진을 하셔야 된다. 예, 경험자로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포워드 업체가 이제 미국으로 보내는 그 운송이 한 달에 한 번 나가거든요. 근데 한 달에 한 번 나가는데 내일이 이제 마지막이에요. 근데 내일 못 보내면 다음 달에 또 보내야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밤에 지금 9시에 다 됐는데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사장이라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무슨 떼돈을 벌겠다고. 야, 대한민국에서 이게 영세하게 제조업을 하는 거는 너무너무 힘든 일이야. <laughs> 너무너무. 뭐 여러 제조업 사장님들 잘 아시겠지만 너무 힘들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조업을 한다는 거는. 인터넷으로 <clears throat> 물건을 팔면 뭐 몇만 원에 팔면 하나 팔면 뭐 돈 10,000원씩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 아시잖아요. 예, 광고비 빼고 나면 남는 거 없는 거. 쿠팡하고 네이버만 좋은 일 시킨 것 같아요. 재주는 내가 부리고 돈은 누가 번다고. 저는 만드는 게 재밌어요. 예, 제 적성하고 맞고 제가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또 제가 상상했던 물건이 나와서 또 고객분들이 사셔가지고 예, 좋다고 하시면 또 기분이 좋고 예. 그래서 계속 개발을 하고 만드는 것 같아요. 약간 이것도 중독 같아요. 뭐 장사도 장사지만 뭐 여러 제조업체 사장님들 항상 뭐 만들려고 막 생각하잖아요. 저도 사실 그러거든요. 맨날 뭐 이거 만들면 어떨까, 이거 만들면 사람들 좀 편리하지 않을까. 진짜 일상생활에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제품 하나 개발해가지고 인터넷에서 출시하는 그 과정이 정말 힘들어요. 예. 정말 애 낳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애 낳으려면 엄마가 일달 동안 <clears throat> 애를 배 잘 먹고 건강관리 잘 하고 해야지 똑똑하고 예쁜 애가 나오듯이, 제품 개발하는데도 정말 10달이 뭐예요, 몇 년 걸리는 제품도 있고, 정말 설계 잘 해가지고 금액 만들어서 그 제품이 시장에 나오기 전까지 뼈를 깎는 고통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포워드 업체에서 이렇게 요구사항을 이렇게 스티커로 만들어 가지고 뭐 제품명, 뭐 모델명, 뭐 name, 뭐 이렇게 박스 수량 뭐 적어 가지고 이렇게 각각 붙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포워드 업체에 보내면 이게 또 미국 포워드 업체 물류 창구로 들어가서 저희가 이제 아마존에서 몇 박스 보내줘라 그러면 요거 가지고 걔들이 출하를 시킵니다. 그리고 아마존에 들어가면 제품에 이제 바코드 다 찍혀 있기 때문에 몇 개 넣으면 아마존에서 바코드 찍어가서 출하를 하는 거고.
이렇게 붙이고 테이프 붙인 자리에다 여기 또 마킹을 또 해줍니다. 네, 테이프를. 또 물에 젖으면 또 이게 지워질 수도 있으니까. 미국으로 수출 보낼 물량인데 거의 2,000개 가까이를 그 박스 인쇄집에서 인쇄를 잘못해가지고 전부 다 박스를 까가지고 다시 재포장을 했어요. 아, 오늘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포장할 때 기분이 좋아요. 제가 만든 제품이 미국까지 가서 판매가 되는 것도 신기하기도 하고, 나름 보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수출 역군. <laughs> 예. 수출 역군이 돼야 되는데 수출을 하고 있긴 있는데 전 적자를 보고 있어요. <laughs> 아마존 런칭 한 지가 작년 한 5월에서 한 6월 정도에 런칭을 했거든요. 예, 저희 이제 보스 대디로 런칭을 해서 이제 지금 한 반년 정도 판매를 했는데, 아마존에서 아마존을 갔던 이유가 그렇잖아요. 대부분 아마 그러실 거예요. 우리나라 시장을 비교하면 우리나라 몇 배 시장이다. 우리나라에서 1,000만 원 팔면 미국 가면 3천만 원 팔지 않겠냐. 사실 그런 단순한 마음으로 사실 아마존을 이제 도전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시장성이 큰 건 사실이긴 한데 또 반대로 생각을 해야 돼요. 현대차가 미국에 판매하면서 우리나라보다 차를 더 싸게 팔잖아요. 전 세계 자동차들이 다 모여서 거기서 경쟁을 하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온라인 마켓 아마존에서도 전 세계 모든 제품들이 와서 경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냥 우리나라보다 시장성이 크니까 거기 가면 더 많이 팔 수 있겠다. 그런 짧은 생각으로 판매를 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한 반년 정도 판매를 하면서 느낀 점이에요. 이제 물론 판매하는 방식은 뭐 저희 나라 쿠팡에서 판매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뭐 쿠팡에 뭐 로켓크로스 같은 방식이에요. 예, 그런 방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 대신에 이제 여기서 이제 해상 운송을 해서 보내서 또 거기 포워드 업체를 또 사용을 해야 되고, 또 이제 뭐 중국에서 물건을 떼어다 파시는 분도 계시면 뭐 중국에서 바로 보내고 뭐 하겠지만, 자기 제품을 이제 아마존에 판매할 때는 우리나라를 거쳐서 나가야 되니까 아직도 뭐 온라인 마켓도 뭐 쳐보고 아마존도 다 쳐보긴 한데, 사실 제가 뭐 다른 사람들한테 뭐 배워서 뭐 컨설팅을 받아서 저희가 온라인 판매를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다 부딪혀보고 광고비도 뭐 몇천만 원, 몇천만 원 써가면서 사실 느낀 거예요. 아마존이 분명히 큰 시장이고, 넓은 시장이고 한 건 맞지만, 그래도 그렇게까지 쉬운 시장은 아니다. 아마존에 대한 시장성을 살짝 본 거는 어디서 봤냐면 11월 달인가 뭐 12월 달인가 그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잖아요. 그때 사실 시장성을 봤어요. 그때 한 제품이 하루에 300 몇 개가 팔려가지고 그냥 품절이 돼버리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좀 느꼈어요. 하루에 뭐 대여섯 개 팔리던 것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 행사를 하니까 하루에 몇백 개가 나와버리더라고요. 아, 이렇게도 판매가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계속 도전하고 있으니까 좀 더 팔아보고 다시 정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아직은 제가 초보라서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확실히 시장성이 커요, 우리나라보다. 근데 이제 힘든 점이 많죠. 일단 물류비가 들어야 되지, 또 창고 보관비도 들어야 되지, 또 이제 또 미국이다 보니까 또 외국 사람들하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또 성향이 틀리기 때문에 아무튼 뭐 넓은 시장이지만 쉽지 않습니다. 이제 쉬었으니까 빨리 포장하고 저도 퇴근을 해야죠 이제.
진짜 끝났습니다. 이제 퇴근해야죠. 치킨 없네?
아, 오늘
아, 그래요? 치킨 사러 왔는데.
연락
<laughs> 그래요?
하시죠?
언제 만들어져요?
네?
언제 만들어져요?
지금 하면 20분, 25분?
네. 아, 그래요?
기름이 데워져.
아, 결제해 주세요. 이따 찾으러 올게요.
아, 아니, 예. 그러면 여기 치킨무도 같이 하시죠?
네.
그 안에 박스에 여기
네. 네, 주세요, 같이. 네, 그 위에다 올려주세요.
제가 테이프를 붙여.
이렇게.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Ay, oh, kamsahamnida.
고생했어. <laughs>
<laughs> Ole, mag-thank you ka.